네. 어떻게 지난 금요일 밤 잠 못 이루신 분들 많이 있죠? 네, 전반 5분 만에 첫 골을 먹어가지고 그럼 그렇지 우리는 안 돼 그러고 일찍 포기하고 잠을 주무신 분들도 있고, 또 그래도 한번 지켜보자 해서 전반전에 1대1을 만드는 과정을 보면서 야, 이거 뭔 일어나는 거 아니야? 그런데 결국에는 아, 가망이 없겠네. 시간이 다 됐는데 아이, 탈락이네. 네, 추가 시간에 됐습니다. 끝까지 두드렸더니 문을 열리는 거죠. 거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하나님 앞에 끝까지 기도의 문을 두드리면 열립니다. 열리게 되어 있어요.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어디서 오냐? 하나님 앞에 기도의 문을 두드릴 때 열리게 된다는 사실을 이번에 월드컵에서 보여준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했죠? 네. <laughs> 또 기도할 뻔하네. 네. 네, 또 하셔도 돼요. <laughs> 예, 함박눈이 펄펄 내리는 성탄절이었어요. 신앙심이 깊은 남편을 따라서 성탄 예배를 드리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아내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는 말씀을 아무리 믿으려 해도 믿을 수가 없어요, 나는. 이해가 되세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는 말씀을 나는 아무리 믿으려 해도 믿을 수가 없다. 그래서 남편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설명하면서 아내를 이해시키려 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집 앞에 도착했을 때 남편은 이상한 광경을 보게 됐죠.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먹이를 구하지 못한 참새들이 그들의 집 앞에 모여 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사실을 눈치챈 남편이 얼른 창고로 들어가서 먹이를 가져다가 새들에게 던져주었습니다. 그러자 새들은 달려들어 쪼아 먹기는커녕 놀라서 푸드득 하고 날아가 버렸어요. 날아가는 새들을 보면서 남편은 실망한 어조로 말합니다. 새들아, 난 너희를 해치려는 것이 아니야. 너희들에게 먹을 것을 주려는 것뿐이야. 내가 너희들과 같이 새가 되지 않고서야 어떻게 이 뜻을, 내 마음을 너희에게 전할 수 있겠니?
이 말을 듣고 있던 아내가 문득 깨달았다는 듯이 이렇게 말해요. 그래, 하나님이 인간에게 계속 사랑을 베푸셨지만 인간들이 하나님 품을 떠난 거군요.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였어요. 그리고 그 사랑을 십자가 희생으로 표현하셨던 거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아내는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요, 메시아라는 용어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수행하는 대리자 또는 종말에 임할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통치자를 가리킵니다. 이사야 1장에서 39장에 메시아라는 용어는 등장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통치를 지상에서 구현할 다윗 계열의 이상적인 왕이 메시아적 존재로 9장, 11장, 32장에 등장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은 시온산을 거점으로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는 메시아 왕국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부터 16절은 이 이상적인 왕에 의해서 통합되고 화목을 누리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의 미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라는 예언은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새로운 미래상입니다. 그렇다면 이새의 줄기와 뿌리에서 움트는 한 가지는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온 세상을 위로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실현하실 이상적인 왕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여호와 경외함을 가장 큰 즐거움으로 삼으시고 공의와 정직을 행하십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과 비천한 사람들의 고통과 아픔을 돌아보시며 그들을 회복시켜서 이상적인 낙원을 세우십니다. 그 나라는 맹수들이 폭력성을 벌이고 어린 양과 공존하는 곳입니다. 메시아의 나라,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나라는 공평과 정의가 실현되고 모든 민족과 나라와 백성이 하나됨을 이루어서 온전한 평화가 실현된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본문 말씀 1절에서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새는 다윗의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다윗의 혈통에서 메시아가 나올 것을 의미하죠. 또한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난다라는 말도 동일한 의미로 다윗의 무너진 장막에서 죄인들을 구원하실 메시아가 탄생하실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여기서 싹, 이 싹은 연약하고 초라한 것을 의미하죠.
인간으로 이 세상에 오실 메시아는 너무도 연약하고 초라한 모습일 것을 상징합니다. 이새 역시 미천함을 상징합니다. 다윗의 아버지 이새는 내세울 것 없는 평범한, 우레와 같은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미천하고 초라한 모습으로 사역하셨습니다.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고 목수의 아들로 사셨고 공생애 기간에는 머리 둘 곳도 없이 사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사역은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인한 사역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초라했으나 하나님의 아들로서 놀라운 기적과 능력을 베푸셨습니다. 특별히 십자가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린 능력의 사역이었습니다. 그리고 메시아 위에는 여호와의 영이 강림하실 것이라고 이사야는 예언합니다. 메시아가 왕으로서 임무를 잘 완수할 수 있도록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는 거죠. 본문 말씀 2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받들겠습니다. 2절 시작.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아멘. 여기서 이사야는 성령을 여호와의 영, 지혜의 영, 총명의 영, 모략의 영, 재능의 영, 지식의 영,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으로 묘사합니다. 성령을 이렇게 7가지로 묘사한 것은 아마도 7이라는 숫자가 완전수이기 때문에 성령의 사역이 완전하다는 것을 상징하기 위해서일 겁니다. 여호와의 영으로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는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는 것을 가장 큰 즐거움으로 삼으십니다. 진정한 신앙 공동체를 건설하면서 편협하거나 불의를 행하지 않고 겉모습으로만 사람을 판단하지 않으실 겁니다. 공의와 정직으로 세상의 약자를 판단하고 열방을 철장으로 다스리고 모든 불의와 악인을 제거하실 것입니다. 또한 공의와 성실을 통치 이념으로 삼아서 나라를 다스릴 겁니다. 본문 말씀 3절과 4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받드리겠습니다. 3절 4절 시작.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아멘. 그리고 본문 말씀 6절에서 9절은 메시아의 통치로 인해서 이 땅 위에 어떤 나라가 건설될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나라는 마치 천지 창조 직후에 세워진 에덴 동산처럼 더없이 평화롭고 행복하고 아름답습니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평화의 왕이십니다. 그분이 다스리시는 나라는 첫째, 모든 존재가 함께 어울리는 세상입니다. 자, 6절과 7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받들어 읽겠습니다. 군대에서 훈련받다가 감을 잃어버렸어요. 우리 수민이가. 본문 말씀도 이렇게 띄워주세요. 6절 7절 시작. 그때에 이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아멘. 여기에서 중요한 말은 뭐냐? 6절 7절에서 아주 중요한 말은 함께입니다. 함께. 함께 살며 함께 누우며 함께 있어 함께 먹으며 함께 엎드리며 라는 구절이 계속 이어집니다. 둘째는 서로 해치거나 상하는 일이 없습니다. 8절과 9절 상반절을 우리 다 같이 받들어 읽겠습니다. 8절 시작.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어도 다치지 않는다는 것은 서로 물고 뜯고 해치는 세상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메시아가 다스리시는 나라에서는 당연한 일입니다. 마지막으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시는 나라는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해 세상에 충만할 겁니다. 9절 하반절을 우리 다 같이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여기서 안다라는 것은 의식하다, 인지하다라는 의미를 넘어서 직접적인 접촉을 통한 경험으로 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여호와를 안다는 것이 지식이 아니라 경험, 내가 체험해 보니, 내가 하나님을 만나보니, 내가 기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고 보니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는 것, 그 접촉을 통한 경험으로 안다는 뜻으로 온 세상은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며 하나님만이 참 구원자이심을 경험적으로 알게 될 것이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가장 연약해 보이는 한 싹과 한 가지로 예언된 메시아의 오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성취되었습니다.
거짓부렁이가 아니었다는 거죠. 거짓말이 아니었다는 거죠. 수천 년 동안 내려온 선지자의 예언이 거짓이 아니었고 그대로 성취되었다는 거죠. 성경 말씀대로 이 땅 가운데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비천한 탄생은 힘들고 어려운 환경에 처한 사람에게 어떤 위로와 소망을 가져다 주었을까요? 이사야의 예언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몰락한 다윗 가문에 속한 가난한 부모 밑에서 탄생하셨습니다. 그분은 태어나서 말구유에 누이셨으며 몇 명의 목자들과 동방박사들만이 그분의 탄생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그는 또 멸시받는 동네인 나사렛에서 성장하셨습니다. 모든 인류의 구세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시작은 너무도 초라하고 비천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모습은 특히 가난하고 소외당하고 이 땅 가운데 사는 동안 환난을 당하는 자들에게 큰 위로와 소망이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 예수님은 처음에는 보잘것없는 어린 싹과 같았지만 그 싹이 점점 자라고 가지를 뻗으면서 큰 나무로 성장해서 결국에는 많은 열매를 맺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몸소 체험하신 분이기에 우리 인간처럼 저와 여러분들처럼 인성을 가지시고 우리가 사는 것처럼 그대로 체험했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체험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더욱 긍휼히 여기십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후서 12장 9절과 10절에서 이렇게 고백하면서 힘든 현실에 대해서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성도 여러분, 바울의 이 고백처럼 우리의 강함과 능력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능력을 드러내고 자랑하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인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자신의 지식이나 능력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인생의 구세주로 믿고 섬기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첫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요, 어려운 환경으로 인해서 절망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강함이 나타날 것이라는 소망을 품습니다. 둘째는요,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고 언제나 공의롭고 성실하게 행동합니다. 셋째는요, 지금은 분쟁과 다툼이 가득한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서로 위로하고 붙들어주면서 모든 존재가 함께 어울리는 세상을 추구합니다. 마지막 넷째는요, 세상은 스스로 지혜가 있다고 하나 사실은 어리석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우상을 숭배합니다. 우상을 숭배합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는 그리스도인은 온 세상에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하도록 끊임없이 그리스도를 전하며 살아갑니다. 우리 하늘소망교회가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해요. 성령이 임하시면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그 뜻을 알 수 있도록 우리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어릴 때 친구들과 놀다 보면 싸움이 일어나기도 하지요. 그런데요, 싸움하는 아이들 주변에는요, 서로 다른 세 부류가 있습니다. 첫째는요, 싸움을 붙이고 부채질하는 사람, 그런 친구가 있어요. 또 하나는요, 괜히 싸움에 끼어들었다가 한 대 얻어 터질까 멀리서 구경하는 아이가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든지 그 싸움을 말리려고 애쓰는 아이가 있어요. 어떻게든지. 싸움을 말리는 사람을 피스메이커라고 하고 싸움을 붙이는 사람을 트러블 메이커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부터라도 신앙생활을 바로 하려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 나쁜 말을 안 하기로 결심해야 됩니다. 피스메이커는 못 되더라도 부디 트러블 메이커는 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인간은 평화를 바라고 구하는데 세상은요, 늘 평화롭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평화가 그리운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은 평화를 노래합니다. 그런데 평화를 노래하고 갈구한다는 것 자체가 곧 이 땅에 평화가 없다는 뜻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요, 사람들은 평화를 위해서 전쟁을 일으킵니다.
자기들만의 평화를 위해서 싸웁니다. 강한 자가 약한 자를 힘으로 억눌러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게 할 뿐입니다. 평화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상태가 아닙니다. 세상의 평화는 스프링을 눌러 놓은 것처럼 근심과 걱정과 다툼과 원망을 억압한 상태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무엇보다도 화평의 열매가 필요한 때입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물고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새의 줄기에서 메시아가 탄생하게 하심으로써 다윗의 후손이 영원토록 나라를 다스리게 하겠다라는 다윗의 언약을 성취하셨습니다. 그 싹이 죄로 인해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온 세상의 소망과 생명이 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세상은요, 더 이상 미움과 증오와 다툼이 없는 완전한 평화가 지배하는 세상입니다. 우리는 지금 오늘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간절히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을 대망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우리의 그런 사람들의 마음속에 미움이 있고 원망이 있고 불평이 있고 누구를 흠잡고 그래서 되겠습니까? 우리는 평화의 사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온 열방을 구원을 위해 그리스도의 깃발 아래로 모여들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인류의 참 소망이십니다. 십자가의 복음으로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로 회복시키셨습니다. 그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어려운 환경에도 낙심하지 않고 성도의 참된 소망인 예수님의 재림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성령의 역사를 따라 그리스도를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